안녕하세요. 포켓몬스터TV의 강서윤 JZ라고 합니다. 그러더라고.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제품 바로 짜잔! 레전드 히어로 삼국전 드래곤 블레이드예요. 유비와 관우가 사용하는 칼이에요. 한번 뜯어볼게요. 오, 오, 멋진데요? 드래곤 블레이드 건모드 <laughs> 멋있네요. 그리고 관우의 영웅패가 들어있어요. 멋있죠? <laughs> 이렇게 이걸 회전시킨 다음 이걸 이렇게 하면 블레이드 모드예요. 그럼 건전지를 넣어볼게요. 오, 사운드 들으셨어요? 건모드로 변신해볼게요. 영웅패를 한번 장착해볼게요. 관우의 영웅패를 여기에 넣어서 드래곤 블레이드 파워가 강해져요. 그리고 여기 이걸 길게 누르면 에너지가 모이면서 필살기가 가동돼요. 엄청 세죠? 이번엔 블레이드 모드로 변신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길게 누르면 필살기가 가동돼요. 관우 청룡창!
멋있죠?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안녕. 이렇게 들었고.